안녕하세요. 리플 마니아입니다. 이천십구 년 이월 구일, 한국은 이월 십일 방송을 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꼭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그 좋아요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자, 이제 앞에 보실 수 있듯이 이제 오늘 제목은 나스닥 플러스 일곱 개의 암호화폐 거래소가 이제 함께 일한다 라는 내용을 이제 가져왔고요. 그 다음에 또 XRP를 찬양하는 곳이 또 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기사 가져왔고요. 그리고 XRP로 주식 거래를 가능하다. 그런 만약에, 어, 애플이나 페이스북 주식을 사게 된다면은 상-, 어떻게 되겠냐라는 상상으로 이제 이야기를 하는, 어, 그런 뉴스가 나왔는데요. 뭐 그런 부분들 확인해 보고요. 그 다음에 리플이 흑인 대학과 아카데미 파트, 파트너십을 오 년 전, 오 년 전도, 전부터 하고 있었다라는 내용인데, 이런 부분들 좀 가져왔고요. 어, 뉴스도 좀 가져왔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이거 오늘 나온 뉴스가 아니라 옛날에 나온 뉴스예요. 그래서 이제 이 나스닥이 그 일곱 개, 일곱 개 그 cryptocurrency exchange, 그 일곱 개 암호화폐 거래소하고 일을 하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 부분이, 어, 제가 좀 좋은 내용이 될 것 같아가지고 가져왔고요. 이미 다 소식을 들으셨을 텐데, 어, 제가 이제 가져왔는데, 어, 여기에서 내용을 좀 살펴보면요. 암호화폐 거래소들이 그 더 많은 돈을 끌어들이기 위해 나스닥의 독자적인 감시 기술이 이제 필요하다고 이제 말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약 이십 명으로 구성된 팀이 있는데, 그 팀은 사기 및 조작의 형태를 막고 도덕적으로 현명하게 거래가 이루어지기 위해서, 어, 자신들이 강력한 그 소프트웨어를 만들고 이제 거래소에게 이제 기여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거래소, 이 암호화폐 거래소들이, 어, 여러 가지 테스트에서 통과하게 되면, 법안으로 집행, 집행이 된다면 그 나스닥과 동일하게 사기 및 조작에 대한 감시 기술에 대한 허락을 이제 부여받게 된다라고 이제 나왔고요. 이제 또 나스닥 대변인, 나스닥 대변인이 이제 보포스, 포브스하고 이제 인터뷰를 하게 됐는데, 음, 잘 안 보이네요. 아무튼 뭐 포브스하고 인터뷰를 하게 됐는데, 인터뷰에 따르면은 그 제미니와 그 거래소가 어디 있죠? 제가 보여드려야 되는데, 네, 여기 개미, 게미니와 에스비아이 Virtual Currency 요 이름만 거론이만 됐고 나머지 거래소는 이름이 거래소 그 이름이 거래가 그 거론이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어, 이 두 개만 거론이 됐지만 일곱 개 거래소 소집에 모두 이제 통과가 되었다고 합니다. 나스닥 대변인이 말했을 때. 그래서 나스닥의 총 책임자인 총 책임자인 토이 어딨죠? 녹방이 참 어렵네요. 준비하면 또 이제 이게 없어져요. 여기 씨이오 총 책임자가 이제 씨이오라고 해요. 나스닥 총 책임자인 토니 씨이오라고 하는데, 이런 분이 언론 매체들과 업계 관계자들과 그 질의문답을 하는 그런 시간을 가졌다고 해요. 그러니까 거기에서 암호화폐 거래소를 어떻게 심사하는지에 대해서 그 개요를 말했다고 하는데, 세 가지로 이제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이제 그 세 가지를 이야기했다고 하는데, 제가 그냥 말로 설명을 해드릴게요. 크게 세 가지로 이제 심사를 세 가지로 하는데, 첫 번째는 현장에서 거래소의 평판, 그래서 현장에서 거래가 암호화폐 거래가 잘 되고 있냐, 이런 평판을 먼저 보고, 두 번째로는 거래소의 자체의 평판, 거래소 자체의 조직의 구조, 그 설립의 배경 등 거래소 자체를 이제 평가하는 게 두 번째고요. 세 번째는 암호화폐의 자산 목록을 제대로 보여주고 있나, 다른 데는 자산 목록을 제대로 보여주지 않고 있다, 이렇게 표현도 했고요. 그래서 이 세 가지를 보고 심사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이 나스닥에서는 조금 그 암호화폐에 대해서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지만 어느 정도는 걱정도 있다, 이렇게 기사에는 나와 있어요. 그래서 어 제가 볼 제가 이 왜 이 뉴스를 가져가게 됐냐면은 나스닥과 암호화폐 거래소가 같이 일하고 있다라는 사실, 계속적으로 여기서 이제 제가 어 여러분들에게 말씀하고 싶은 거는 세상의 모든 것들이 점점 하나씩 바뀌어가고 있는 것 같아 이제 보인다라는 거죠. 이제 나스닥도 우리가 뭐 에스티오 말하기 전부터도 이미 얘기가 많이 되고 있었을 것이다. 비트코인 이야기가 한참 과거에 떠돌았을 때 분명히 작업이 많이 이루어졌을 텐데 아직까지는 세상에 드러나지 않은 것 뿐이지 점점 하나씩 하나씩 지금 많은 것들이 바뀌어 나가 가고 있다라는 거죠. 지금 눈에 보이는 거는 우리가 리플사를 통해서 사업이 확장되는 거 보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어 이미 예정되어 있던 것들이 우리 소식을 통해서 이제 드러나는 거지, 사실은 그 오래전부터 많은 것들이 준비되어지고 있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나스닥과 이제 암호화폐 거래소들이 이런 일을 하고 있다라는 것 자체가 이미 어 옛날에 나온 뉴스예요. 이거 일월달, 일월달 거의 얼마 안 됐군요. 일월달에 나온 뉴스인데 어쨌거나 이렇게 이야기가 되어 가고 있다라는 거. 그래서 우리 그 여기에 우리가 이제 눈치채고 이렇게 암호화폐를 투자하고 있다라는 거 저는 굉장히 운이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 암호화폐가 굉장히 나쁘다고 하시는 분들 너무나 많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을 우리가 어, 그 속에 그 암호화폐가 나쁘다고 하시는 분들 속에 있는 게 아니라 암호화폐가 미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투자하고 있다라는 것 자체가 운이 좋다고 생각이 되고, 어, 제 빨리 하루빨리 세상이 빠르게 변화되어서 이제 우리의 그 자산 엑스알피가 엄청난 상승이 되었으면 하면 좋겠다. 그래서 요 나스닥과도 연관이 된다면은 백, 어, 안전하게 거래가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거래소들이 생기기 때문에 법적 규제도 법적 규제가 완벽하게 되어 있는 건 아니지만 어느 정도 규제, 규율 같은 거는 정해져서 나스닥의 시스템을 사용하게 된다면은 이, 이 암호화폐 거래소도 충분히 이제 그런 부분에서 가능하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래서 이런 나스닥 관련해서도 괜찮은 뉴스인 것 같고 여러분들에게 좀 전달을 해줘, 해드려야 되겠다, 이렇게 해서 가져오게 됐습니다. 여기 이때 일월 달에 일월 말에 백트 관련된 그 이야기도 있었더라고요. 여기에 보면은. 근데 이 백트 관련이 일월, 아, 이번 연도 이후에 오픈이 된다고 이제 나왔어요. 여기 last this year, 이번 연도 이후에. 저는 삼월 중순에 승인될 수도 있다 막 이러고 있는데 내년 이렇게 막 얘기가 많이 나와요. 그래서 한번 보도록 하죠. 삼월 중순에 승인이 되는지 아니면 내년에 승인이 되는지. 삼월에 되면 저는 능력자가 되는 거고요. 그쵸? 남들이 다 아니다고 할 때 저는 예라고 했기 때문에. 근데 만약에 내년에 되면 뭐 저는 뭐 또, 또 사과문을 올리든, 올리든지 뭐 조금 조용히 있어야죠. 그러면은 자, 그건 나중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거나 지금 나스닥하고 지금 움직이고 있다라는 거는 저는 굉장히 주의 깊게 봐야 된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고요. 어, 리플 뉴스 하나 이제 보면요. 어, 이 엑스알피로 테슬라, 애플 주식을 구입한다고 상상해 봐라. 그러면서 이 에브라, 에브라라는 요 비트코인을 미국 주식을 거래할 수 있는 새로운 기능을 발표했다고 해요. 에브라라는 앱을. 그래서 여기 그 XRP 커뮤니티가 이렇게 얘기를 했, 했나 봐요. 그, 그 너의 플랫폼, 에브라 플랫폼에서 엑스알피로 그 거래하는 게 가능하냐 그랬더니 요 답변이 온 거예요. 가능하다. 엑스알피로 거래하는 거 가능하다. 그러나 정확한 날짜는 아직 정해지지 않았다. 이렇게 얘기가 나왔어요. 지금 에브라를 사용하면 삼십 개의 암호화 통화, 오십 개의 화폐 통화, 곧 세계적인 주식 및 이티에프를 안전하게 투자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거든요. 제가 이 에브라 옛날에, 어, 미국 거래소를 찾아보려고 하다가 제 바이낸스가 싫어서 미국 거래소 찾아보려고 하다가 여기 에브라를 제가 보기도 했거든요. 이 에브라가, 어, 저는 좀 불안했어요. 왠지 좀 불안, 그 앱 자체가 불안했고, 제가 사이트 이렇게 막 가보진 않았어요. 그냥 앱 자체를 봤고, 앱 자체에 미국 사람들이 많이 쓰진 않는다. 되게 굉장히 자, 어, 적은 거래소다 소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쭉 보니까 일단 일하는 사람도 많고 어드바이저도 많고 이제 사이트예요. 보니까 이천십사 년에 이제 됐고 이천십육 년 정도에 launch가 이제 된 거죠. 그 에브라 유에스하고 필리핀하고. 근데 제가 쭉 보니까 여기 our investor 이제 도, 이렇게 도와주는 그런 회사들, 협력 업체들이 있는데, 여기에 제가 다 잘 모르겠는데 요 업체만, 아메리칸 익스프레스만 이제 눈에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 거래소도 어, 이 아메리칸 익스프레스도 사실 그렇게 큰 회사는 아닙니다. 신용카드 중에서도 미국에서도 이 아메리칸 익스프레스는 안 받는 데가 많이 있어요. 하지만 그래도 이제 아메리칸 익스프레스는 신용카드 회사에서도 그래도 어느 정도 인지도는 있습니다. 그래서 어, 주식으로 그 엑스알피로 주식을 살 수 있는 건 아직 증권에서 얘기가 되지 않았지만 앞에 보시듯이 나스닥하고 얘기가 되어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좀 더 지켜보긴 해야 되겠지만 언젠가는 이 에스티오가 가능하게 된다. 저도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근데 아직은 거래가 쉽지 않다. 아직은 지금 금융위원회에서 허락이 되지 않았는데 에스티오로 이야기하고 에스티오를 거래하는 거는 조금 유심히 조심히 보셔야 된, 보셔야 된다. 아직 확실하지가 않다. 그런 부분에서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또 보면요, 여기 어, 제가 이런 뉴스를 가져왔어요. 그 피에르 로차일드가 피에르 로차일드가 이제 말했다고 해요. 그 billion 그 billionaire 그 billion 사람들이 그 비트코인의 가치를 실제적으로 알고 있는 중이고, 그 다음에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 결국 이제 고래들이 비트코인의 가치를 알고 있고, 그 고래들이 아니라 그 돈 많은 사람들이, 그 다음에 머큐리 엑스에프가 이 리플 엑스알피를 찬양, 찬양했다. 그리고 요, 요 밑에가 더 중요해요. 그리고 이 트론은 이 축하받아, 축하받아야 마땅한 이 리플하고 비트코인 이, 이 crypto 자산을 어, 위협하고 있다, 공격하고 있다. 트론이 방해할 수도 있다. 이런 이야기로 이제 뉴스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머큐리 에프엑스가 정확하게 저도 잘 어, 어떻게, 어떻게 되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어떤 회사인지를. 근데 이제 유럽에도 있고 많이 한 세 군데 정도 있더라고요. 어쨌거나 작은 그런 회사는 아닌 것 같아요. 이제 송금업체 관련된 회사인 것 같은데 머큐리 에프엑스가 리플을 그렇게 찬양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많은 돈 많은 사람들이, millionaire들이 어, 비트코인에 대한 가치를 보고 있고, 그 다음에 이 송금 업체들이 엑스알피를 찬양하고 있고, 그런데 이 트론이 어, 찝쩍거리면서 이 이 축하받아야 할 이 리플과 비트코인을 방해할 수 있다. 좀 이런 식으로 이제 나왔어요. 자, 제가 이 뉴스를 가져온 거는 그만큼 이제 요 millionaire들이 점점 이, 이 암호화폐 시장을 바라보고 있다. 네, 이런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가져오게 됐고요. 점점 더 이제 백트도 거래가 오픈, 거래소가 오픈이 되고 여러 가지 법적 규제가 생기고 나음부터는 많은, 어, 그 많은 돈을 가진 사람들이 투자하러 몰려들게 될 거예요. 그 전에 우리가 지금 투자를 하고 있다라는 거는 굉장히 행운이다. 저는 뭐 이렇게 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제가 지금 나스닥을 통해서 쭉 비슷한 라인에서 제가 이제 뉴스를 가져왔고요. 그 다음에 이 모건, 모건 스테이트 University, 모건 스테이트 University가 있는데요. 여기에서 이 university가 리플과 오 년 동안 이제 아카데미 파트너십을 맺었다고 합니다. 이거 일곱 시간 전에 나왔어요, 오늘 뉴스. 그래서 지금 이 학교는 모건 스테이트 University는 흑인 학교예요, 흑인 학교. 리플사가 굉장히 대단한 게 그 인종 차별 없이 뭐 중국이건 일본이건 뭐 중동이건 다 갑니다. 아시아, 아프리카, 이미 대학까지, 그리고 유럽, 유럽에도 상점, 온라인 상점, 또 유럽까지 다 진출하고 있어요. 지금. 지금 이, 이 인종 차별이 가는 게 아니라 인종 모든 사람들을 다 포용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사업으로서 이제 펼쳐가고 있습니다. 결국은 전 세계가 들썩일 정도로 이제 나중에는 될 것 같아요. 전 세계가 애플이 들썩인 것처럼 리플이 분명히 들썩이게 될 겁니다. 여러분, 저는 이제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투자를 하고 있고요. 앞으로 그 미래에 그렇게 확신을 가지고 어, 저는 기다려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도 오래 기다리셨으면 좋겠다. 한, 자, 길게는 오 년 보시라고 했죠. 짧게는 뭐 일, 이 년 보시고 가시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개인적인 제 생각이지만 이제 말씀드린 거예요. 그리고 또 보면요, 어, 백트 관련해서 이제 내용이 나왔더라고요. 뉴스가. 뉴욕 거래소를 소유하고 있는 세계 최대 거래소인 그룹인 인터컨티넨털 익스체인지 아이씨 이 산하 암호화폐 거래 플랫폼 백트가 공식 채널을 통해 미국 유명 선물과 옵션 상품 중개사 로젠탈 콜린스 그룹의 자산을 부분 인수를 완료했다고 구일 발표했다. 또 인수를 했나봐요. 그래서 이를 통해 디지털 자산 플랫폼 구축의 역-, 역량을 강화할 것이라는 게 백트 측의 설명이다. 저 일반적으로 회사가 합병될 때 시스템 중복 문제가 존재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compliance, 재무 서비스, 리스크 관리 등 도, 어, 백 오피스 운영 능력을 인수하는 데 주력하고 있다고 밝힌 바 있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거는 그 전에 한 번 더 합병이 하나 있었죠. 조그마한 그 제가 잊어버렸는데 아무튼 그 합병을 했을 때도 이런 비슷한 이야기를 했어요. 어쨌거나 계속적으로 합병이 이루어지고 있고 백트가 점점 준비가 더 커지고 있다라는 거, 어, 언제 오픈할지 모르겠지만 점점 준비가 완벽하게 되어가고 있다라는 게 저는 굉장히 좋은 어, 뉴스라고 생각이 되고요. 이 백트가 하루빨리 오픈이 돼가지고 좀 여러분들의 마음을 좀 시원하게 하고 상승장으로 인해 좀 우리에게 기쁨을 좀 선사해 줬으면은 좋겠다. 일 년 동안 우리 고생했는데 그 고생한 보답을 좀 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또 보면요. 에스비아이, 에스비아이 홀딩 회장, 일본 참의원과 블록체인 논의, 정부 협력 가능성 이제 나왔어요. 그리고 에스비아이 홀딩스 기타오 회장이 이제 정부하고 협력 가능성 이제 뭐 이런 얘기가 있는 거니까 정부하고 또 뭔가가 이루어지고 있나 봐요. 뭐 당연히 은행하고 얘기가 되는데 돈하고 관련된 건데 정부하고 얘기가 안 되면 안 되겠죠. 해당 미디어는 일본 정부가 지난 일 일 규제 샌드박스 제도를 통해 블록체인 개발업체 크립토 게러지의 화-, 가상화폐 결제 시스템을 승인했다며 에스비아이 홀딩 또한 정부와 협력하는 움직임이 나올 수 있다고 전망했다. 이렇게 나왔어요. 뭐 어쨌거나 정부가 협력이 가능, 협력이 가능하다는 것은 이제 협력을 했, 이제 하, 이야기가 계속 되고 있는 중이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고요. 이미 리플사도 미국 정부하고 얘기가 되어지고 있는 중이고, 일본도 정부하고 대화가 이제 대, 대화가 이루어지고 있는 중이고, 분명히 이 엑스알피의 활용을 더 크게 극대화하기 위한 이야기가 나오지 않았을까. 왜냐하면 일본은 워낙 미국을 쫓아가려고 많이 하잖아요. 미국에게 빌 많이 붙듯이 분명히 미국을 따라 이제 가게 될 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뉴 미국 뉴 햄프셔, 햄프셔주, 미국 뉴 햄프셔, 햄프셔주 제가 가보진 않았어요, 한 번도. 암호화폐 세금 징수 허용 법안 상정. 그래서 지금 다양한 각 주들이, 주들이 암호화폐 세금, 암호화폐로 세금을 낼 수 있도록 계속 상, 그 법안을 내고 있어요. 제출하고 있어요. 그런 상황을 봤을 때 이제 미국에서도 여러 가지 심리적으로 압박이 오지 않을까. 미국 정부, 트럼프 그 행정부에도 여러 가지 압박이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런 각 주들이 변화가 되어지면은 연방 정부에서도 어떻게 할 수가 없을 때가 올 거예요. 지금은 나름대로 상황을 보지만 이게 전 세계적으로 영향력이 파급력이 미국 전체적으로 시장이 퍼질 때쯤 연방 정부에서도 어쩔 수 없이 이제, 이제 허락, 허락하는 그런 법안을 많이 내놓을 거예요. 하지만 그 전에 저는 연방 정부에서 이미 알고 준비를 하고 있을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어, 백트 거래소도 이와 관련해서 이제 빨리 열어주려고 도와줄 수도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카다노에 대해서 오랜만에 소식이 하나 나와서 제가 가져왔는데요. 카다노가 공식 채널을 통해 에이다의 로드맵에 대한 수정, 수거, 수정 작업을 진행 중이다 라며, 카다노는 요 개발팀은 오늘 사월 십칠일에서 십팔일 열리는 아이오에이치케이 Summit 투 카다노 이천이십 년 관련 새로운 로드맵을 발표할 예정, 이렇게 나왔어요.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 년 여러분 다 잘 아시죠? 도쿄 올림픽이 있는 그때예요. 그때 관련 새로운 로드맵을 발표할 예정이라고 했어요. 근데 분명히 이때 뭔가가 하나 큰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이천이십 년에 카다노까지 보고요. 카다노 이천이십 년에 한참 상승세 탈 때, 만약에 탈 때 저는 무조건 나올 겁니다. 분할 매, 매도를 해서 나오게 될 거고요. 여러분도 뭐 어떻게 포-, 포트폴리오를 가지고 계신지 모르겠지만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하고 있다 말씀드립니다. 저는 끝까지 가져갈 코인은 아니라고 생각이 돼요, 카다노. 하지만 이제 워낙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저는 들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어, 어, 말씀드리고 싶었고요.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에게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잘 모르겠어요. 저는 제가 중심, 제 중, 제가 가진 생각 중심으로 좀 뉴스를 가져온 거라서 또 최신 뉴스도 있긴 하지만 이제, 어, 그런 부분에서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보고요. 앞으로도 토마토님께서 더 좋은 뉴스들을 엑스알피에 대해서도 리플사에 대해서 암호화폐에 대해서 더 많은 소식들을 전달해 드릴 텐데 준비하고 계실 텐데 이제 그런 부분들 여러분 참고를 하시고요. 그리고 또 H채널님이 전체적으로서 또 이제 뭐 전 세계 경제 흐름하고 이제 다 이제 차트 설명하고 다 해주시기 때문에 그런 거 꼭 참고를 해주시고요. 어, 그러시면 될 것 같아요. 저도 오늘 토요일이라 좀, 어, 집안일 하지 못했던 그런 업무들을 좀 보고, 어, 시간이 남을 때, 어, 좋은 소식을 들고 여러분께 찾아가거나 아니면 브이씨의 생방으로 여러분들에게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러면은 저는 이만, 어, 소식을 전달해 드리고요. 다음에 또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